오늘 루이는 새로운 개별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얘는 얘가 나한테 왜 먹이를 주는지 그걸 알아야 돼요. 얘가. 자기가 생각해서 그거를 이제 알아야 돼요. 스스로 생각하게끔 하는 게 포인트예요. 천천히. 그렇지. 그렇지.
루이 같은 경우는 뭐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죠? 근데 앞으로 더 좋아지겠죠.
예전에는
교육이 안 된 상태이니까 자기 마음대로 행동을 했죠. 기다려 이런 것도 안 되고 밥 먹을 때는 뭐 그냥 난장판을 치면서 먹었고 케이지 자체는 아예 들어가지도 못했고요. 물 먹을 때도 완전히 난리 치면서 먹었고요. 근데 그런 게 많이 개선이 됐을 거예요.
루이가 사회성을 키운 곳이 바로 이 유치원이었네요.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는 루이는 뭐든 시키면 척척.
돌아. 옳지. 자, 릴리 돌아. 옳지.
와, 너 정말 우등생이다 얘.
두식이 기다려. 앉아. 자, 에디듀. 자, 기다려.
난 귀엽게? 빨리 찍으라 멍.
자, 기다려. 사진 한 장 찍을게. 레디. 옳지. 비. 옳지.
포즈까지 척척. 반려견들이 잘 노나 걱정할 견주들 생각해서 서비스까지 제대로입니다. 이러니 믿고 맡길 수 있겠죠?
잘 놀고 있고 적응도 잘하고 있다라는 걸 이제 고객분한테 그리고 이런 교육 또 하나는 이런 교육 이런 교육 했습니다. 그래서 얘, 예를 들면 얘가 처음에 왔을 때는 이제 앉아 기다리는 거 못했는데 앉아 기다리려 하니까 집에서도 계속 연습시키세요. 그래서 어. 자 뿌리고 괜찮아 기분 좋아.
지금 뭘 뿌리신 거예요?
아로마 예
아로마요? 아로마를 왜 뿌리신 거예요?
아로마를 뿌리고 마사지를 해주면요 심신의 안정도 되고 릴렉스 되고 그래서 어쨌든 좀 안정화 시키는 거죠. 예.
음.
옳지. 이게 기분이 좋아져. 릴렉스 되고.
아침부터 놀고 훈련받느라 지친 반려견들 낮잠까지 편안하게 잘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야, 루이야, 아빠 왔다.
안녕하세요.
아빠 왔다.
들어와.
루이야,
아빠 왔다.
들어가자.
들어와, 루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빠 왔다.
오늘은 루이 어땠어요?
루이 잘 지냈고요.
네.
그다음 오늘은 뭐 그 그 긍정강화 교육으로 그 뭐 종 치는 것도 같이 연습을 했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예, 그리고 또 이제 도라도 연습했고, 그리고 또 이제 케이지 훈련도 했고 여러 가지 진행을 했어요.
네.
근데 어쨌든 기초 훈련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오늘.
예,
자, 루이.
늘 많은 시간을 함께하지 못해 미안했던 여로 씨. 반려견이 외롭지 않고 알찬 하루를 보낼 수 있는 유치원이 있어 든든하답니다.
아무래도 제가 낮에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믿고 맡길 수 있는 곳이 필요한데 아이를 혼자 둘 수는 없으니까 이제 강아지 유치원을 보내니까 마당에서 이제 다양한 친구들하고 이제 같이 뛰놀기도 하고 같이 이제 친화력도 좋으니까 사회성도 길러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선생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가자.
루이 잘 가라.
오늘도 반려견들이 큰 가르침을 얻고 한층 더 성숙했네요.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교육에 중점을 두고 있으니까 강아지 교육뿐만이 아니고 견주분들 교육을 통해서 강아지 문화를 다시 한번 이제 저변 확대를 시킴으로써 이제 어떻게 보면 장래 진짜 꿈은 유기견이 우리나라에 너무 많잖아요. 유기견의 감소를 시키는 것도 저희의 하나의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려견 유치원이 있어 오늘도 반려견과 견주가 함께 웃습니다.
하루.